자, 아그자 재도전 가겠습니다. 아, 버프가 다 끝났네요, 씨. 이번에 벨 수사도 대체했습니다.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 감전 57% 아, 이거 진짜 운빨 엄청나다, 진짜. 어, 아 뱀스 사테 걸렸어 아아아 뱀스 사태 씨 싸가지 없와 진짜 와 인싸 졸라 드럽네 진짜 아 진짜 대단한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와 아, 내가 어디 들어온건지 어래 이렇게 들어온건지 모르겠는데 대단합니다 진짜 이므로반이힘

요소미 쉬나이데 신니 메오 무케로. 쟤는 다쳐박 쟤는 잘만쳐박쳐 맞추는데 나왜답이나가 내가 이 게임 계속 게 그게 아니겄어. 우들의 盾가 城壁となり必중 파신 중이나 해체가 안돼 이거는그병 일단 이정는 해줘야 되이 정도는 괜찮은데, 이 정도는 이는

저희에 기회를 어주세 에어 비수성이라서 약점이 어두다 봐요. 아리아 사마 아우템시 너무 안어간다 큰일 났다 私私の番ですねが新しい世界を築くのだのの私が新しいい世界をくだ神教えに従ます 마법정 500. 마법정 500. 걸러 줘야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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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아,

아 뱀수사 턴 언제 나와 진짜 뱀수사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성력은 이미 써버렸고요. 야, 가 새로운 세계를 기아소야 무슨 60%가 이렇게 쉽게 빛나가요 진짜?

シンディスニーメオムキロウクトウハソボー。あちゃばらこんな顔もねシンチャー。シンバカみたい。我 <laughs> らの盾がちょビー <laughs> 逃げーはない、ま私が新しい世界を築くのだ。 제발 아, 실명 걸렸냐? 왜이렇게 방에 이 약하냐? 0%. 아, 빛 때문에 그랬구나. 야! 요사미 시나네

어우, 그렇게 힘들었네. 갭수사 들고 오니까 깨네요. ...뒤었네요. 무유의미다내라 이야기를 생각요

急いでここを出ないとでもアクサムは <laughs> 私の命を心配してくれるのに私が世の世界者になれなくても世界が燃え上がるのを見られれば <laughs> そソそ <laughs> アクサムあなたの犯したの 許されることではないでしょうでも、あなたに恥ずかしくない世界を作るために私は、生きて最善を尽くします早く行け世界の破滅を起こしたアリア様、逃げましょうはい、行きましょう

エニアリオスの復活そのもの国家の権力などあいつにとって重要ではありません我々もやつに利用された道具の好きなこと私のことは置いていけるエニお前だけでも生きてクリスクシュアクサム様このお前がいない世界だ

결국 부활을 막지 못했다니... 놈이 이동합니다. 저 방향은... 뭔지... 협곡? 아스타르테 굴 쪽이에요. 왜 저쪽으로? 위험할 지 몰라요. 어서... 에니아리옵스를 막아요. 어우, 겨우 깨네요. 진짜! 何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私します。いいもの揃ってるよ。今日を逃したら二度と買えないから。あ、クジャメロブ。教団常時ピン。オプションタキ。

아? 소 어, 하. 지이와 퀘스트가 엄청 많아졌어요. 짧브 에니아리우스 처치. 했다어 애니아리우스 처치하러 갑시다 아리아様.